오늘은 좋은 케어 기능 중 하나인 미세전류 사용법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세전류는 초음파보다 더 세세하고 좁은 부위를 하는데 탁월한데 특히 두피 케어에 정말 좋습니다. 미세전류는 코드에 맞게 이렇게 꽂으신 후에 선을 보면은 이게 두 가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한 가닥은 패드를 연결한 후에 신체 아무 부위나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. 나머지 한 가닥은 미세전류 끝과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사용하기 전에 머리는 충분히 물에 적신 후에 사용하셔야 합니다. 특히 우리 미네랄수를 순간순간 두피에 도포하면서 사용하시면 전달이 더욱더 잘 됩니다. 미세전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원을 꼭 누른 후에 사용은 일 단계 혹은 이 단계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가르마를 이렇게 충분히 탄 후에 가르마 탄 부위에 이렇게 미네랄수를 도포하고요. 미세전류를 가르마 부위에 이렇게 굴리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천천히 가르마 탄 부위에 이렇게 굴리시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특히 뇌 질환이 있으시거나 잦은 두통 혹은 머리가 멍한 분들, 머리에 이렇게 문제가 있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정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